안녕하세요 꾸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그동안 캠핑을 하면서 파워뱅크를 가격적인 부담 때문에 아직까지 구매를 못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정말 괜찮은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또 용량까지 넉넉한 파워뱅크 가성비 파워뱅크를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같은 경우는 자, 이 녀석입니다 자이 제품 같은 경우는 리튬이온 파워뱅크고요 3S2P 총 200암페어 아워 용량을 가지고 있는 리튬이온 파워뱅크입니다 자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슈콘코리아에서 판매 중인 근데 가격은 34만원에 공동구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내부에 밸런스를 잡아주는 이퀄라이저가 포함이 된다면 36만원. 또 그리고 유 a 페아 충전기를 포함하면 38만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200암페아 아우어 용량의 파워뱅크 치고는 정말로 저렴하다고 할수 있죠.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튬 이온 파워뱅크입니다. 우리가 보통 인산철 파워뱅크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리튬 이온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용을 하면 전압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인산철보다는 효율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용량이 200Ah 아우어 용량으로 넉넉한 용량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간단히 캠핑을 하면서 전기장판이라든지 선풍기라든지 또 휴대폰 충전 기타 우리가 너무 높은 전력이 아닌 전기들을 사용하시는 분에게는 너무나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꼭 낮은 전기만 사용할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내부에 BMS가 2 0 0 a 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버터를 연결을 한다면 우리가 캠핑에서 사용하는 뭐 헤어드라이기나 에어프라이어 또는 전자렌지 같은 좀 높은 출력의 전력이 정... 전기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제품을 실제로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가성비의 인버터와 또 연결을 해서 실제로 전자렌지, 헤어드라이어, 에어플라이어까지 한번 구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실제로 저도 아직 구동을 안 해봐서 정확히 어느 정도 용량까지 구동이 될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캠핑에서 사용하는 웬만한 전기들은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니까요. 지금부터 이 제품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파워뱅크의 사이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이는 약 40cm 정도가 나오고요 폭은 19cm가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는 16cm 정도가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또 무게는 약 17kg 정도가 나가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200A 아우어 용량의 파워뱅크라고 했을 때 사이즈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무게도 17kg라서 그렇게 드는데 부담이 가지 않은 무게고요 그리고 파워뱅크 전면을 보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파워뱅크들과 거의 흡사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메인 스위치가 있고요. 메인 스위치를 켰을 때는 전압계와 모든 단자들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위쪽으로는 XT90 단자로 우리가 충전을 할 때나 또는 대출력을 사용을 할때 XT90 단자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양쪽으로는 우리가 핸드폰을 충전하거나 기타 DC 전기들을 충전하는 C타입 충전 단자와 QC30 핸드폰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총 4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쪽으로는 충전 단자가 있고 12볼트. 출력 단자가 있습니다. 이두 단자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XT 60 단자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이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XT 90 단자, XT 60 단자 두 개를 다 동시에 지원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파워탭이나 별도의 또 기타 대전류 연결을 할때좀 유용하게 사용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1 2 v 트 시가 포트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는 인버터나 정말 높은 출력을 낼때 사용하는 대전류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면 같은 경우는 너무나 깔끔한 구조로 되어 있고 엄청난 특이사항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너무나 세련되게 디자인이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압을 표시해주는 전압계가 있는데 이 전압계는 적상계가 아닌 단순 표시를 해주는 전압계, 잔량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배터리의 전압은 11V가 나오고 있고 퍼센테이지로는 52%가 나오고 있습니다 12.6V가 100%, 9V가 0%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순하게 보고 내 배터리의 용량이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 파워뱅크는 외관도 깔끔하게 나왔고 무게나 부피면에서도 부담스럽지 않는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캠핑을 하면서 그냥 좀 편안하게 쓸수 있는 그런 파워뱅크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외관은 간단히 보여드렸고요. 앞쪽에 있는 핸드폰 충전이나 뭐 DC 단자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높은 출력을 내는 전기들이 아니니까 기본적인 구동이 전부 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게 이제 대전류 단자의 인버터를 연결을 해서 어느 정도 출력까지 나오는지 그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용량이 200A 아우어 용량이다 보니까 우리가 인버터를 연결해서 캠핑에서 사용하는 AC 전기들도 사용하면 너무나 만족스러울 것 같아서 제가 그 테스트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버터 같은 경우는 같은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가성비 좋은 9.5V에서 15V까지 사용할 수 있는 순수정연파 2000W 인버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파워뱅크에 인버터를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인버터에 연결될 링 단자를 이쪽 대전류 단자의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연결을 할때좀 주의하실 점이 인버터로 연결되는 전선의 링 단자가 여기 있는 대전류의 가장 아랫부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의 스프링화샤와 평화샤가 들어 있는데, 이거를 빼내고 메인 전선이 가장 아래쪽으로 가도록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평화 샷, 다음은 스프링 화 샷, 이 순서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움직이지 않도록 꽉 조여 주시면 되구요. 혹시 쇼트가 날지 모르니까 덮개까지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파워뱅크와 인버터를 두꺼운 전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서로 연결을 해줬고요 여기에 있는 메인 전원을 켜고 인버터의 스위치를 킨 다음에 한번 전자렌지부터 그 다음에 헤어드라이기까지 한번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뱅크 스위치를 켜주고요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를 켜줍니다 자 그럼 인버터에도 11.9V라고 표시가 되고요 지금 인버터는 220V를 출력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약 1000W 정도를 소비하는 전자레인지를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20V 코드 꼽아주고요 자, 전자레인지에는 꽁꽁은 소세지를 넣어서 약 5분 동안 한번 돌려볼게요. 자 아주 잘 돌아가죠? 자, 파워뱅크 같은 경우는 11.9V에서 지금 11.6V 전압 강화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 인버터에는 11.3V로 표시가 되네요. 인버터 같은 경우는 9.5V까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충분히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1000W를 사용을 해도 전압 강화율이 얼마 되지 않아서 충분히 3S로도 인버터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소세지가 아주 잘 익었죠? 자, 방금 전자렌지를약 5분 동안 구동을 했구요. 자, 5분 동안 구동을 했지만 전압은 11.9V에서 11.8V. 전압 강화가 거의 없죠. 용량이 200A로 넉넉하다 보니까 전자렌지 한번 쓰는 데는 전압 강화가 우리가 용량이 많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자, 전자렌지 같은 경우는 약 1000W를 소비하는 제품이었고요 이번에는 1400W에서 1500W 정도를 소비하는 헤어 드라이기를 한번 또한 3, 4분 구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 꼽아주고요 자, 먼저 차가운 바람. 작동 너무나 잘 되죠? 다음은 뜨거운 바람 1단. 자, 뜨거운 바람 1단으로 틀었을 때는 전압이 11.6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11.8에서 11.6까지 떨어졌고요. 이번에는 뜨거운 바람 2단. 자, 보시면 전압은 11.4까지 떨어졌네요. 아까 전자레인지를 돌릴때랑 약간 비슷한 그 정도의 전압 강화율을 보이고 있죠 자또이 상태로 한 3분 정도 구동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드라이기도 약 3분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 11.8V에서 11.6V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리튬이온 파워뱅크라서 아 제대로 출력이 나올까 걱정하셨던 분들에게는 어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용량이 200A 아우어다 보니까 헤어드라이기, 전자렌지 전혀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했고요. 용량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가 않아서 캠핑하는데 충분히 넉넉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자렌지와 헤어드라이기까지 테스트를 마쳐봤는데 어, 너무나 만족스럽게 구동이 잘 됩니다. 자, 제 생각이지만 내부에 bms가 200A가 들어가 있고 용량이 200A다 보니까 대략적으로 우리가 대전류 단자를 이용해서 또 인버터를 이용해서 만약에 사용을 하신다면 약 1500W 선에서 사용을 하면 전혀 문제없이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용량이 많다 보니까 전압 강화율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우리가 1박 2일이나 2박 3일에 좀 적합한 그런 가성비 파워뱅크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까지 파워뱅크가 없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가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파워뱅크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리튬이온 파워뱅크 슈콘코리아라는 카페에서 공동구매로 진행하는 200암페아 파워뱅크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